꼬이밍고라면, 예, 원래 원래는 답이 없는데 꼬이밍고라서 뭔가 꼬이밍고라면이라는 생각이 든다. 맞아요, 맞아요. 원래는 답이 없지만 꼬이밍고라서 꼬이밍고라면 어떻게 미래가 있지 않을까 싶다. 치근을 피하거나. 어, 왜 나, 너 날고, 왜 날고 있어? 날고 있어. 꼬이밍고가 날고 있어요, 여러분들. 꼬이밍고가 날고 있어. 왜 날아? 왜 날아? 왜 날아? 왜 날아? 날고 있는데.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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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어릴 때 천사소년 에티라는 만화가 있었잖아요. 구십 년대생이면 다들 알고 있죠. 많은 남성들의 첫사랑일 텐데 그게 원래 일본 애니메이션인데 제목이 괴도 세인트테일인가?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일본 애들한테 물어봤지. 인지도 오는 다음에 물어봤어. 아는 애들한테. Do you know 천사소년 에티? 이랬단 말이야. 당연히 알 줄 알고. 그런데 모르는 거야. 아무도 몰라. 나이대가 다른가 해서 좀 더 나이 많은 사람한테 물어봐도 모른대. 그 세일러문이랑 꾸어스와 레미 이런 건 아는데 이건 모르더라고. 그래서 아니 이거 한국에서 존나 유명한 니네 나라 애니메이션인데 모르냐니까, 아, 그 우리 스노파상은 역시 어릴 때부터 싹수가 다른 오타쿠셨군요 이러면서 역시 클래스가 다르다 이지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니 그게 아니라 한국에선 이거 국민 애니메이션이라니까 이해를 못하더라고. 이게 그거야. 예전에 일본에서 애니메이션 판권을 사올 때 우리나라가 돈이었으니까 인기 없는 걸 많이 사왔대요.
형 군대 갔다가 백
그래서 구십 년대 우리한테는 인기 있는 애니메이션을 일본에서 많이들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무튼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의외의 인기를 자랑하는 희대의 개꿀 포켓몬 꼬이밍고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이시여, 오늘도 정의로운 약팔이가 되게 해주세요. 구세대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에서 등장한 싱크로 포켓몬 꼬이밍고는 비록 능력치는 조금 비루하지만 비행격투라는 우수한 타입과 배짱협연이라는 유니크한 특성에 힘입어 자신만의 매력을 뽐낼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꼬이밍고의 특성 배짱은 위협을 무시하며 고스 타입에게도 노멀과 격투기술을 때려박을 수 있는 매우 우수한 효과를 갖고 있는데, 이를 이용하면 무려 타부자고를 인파이트 한방에 바로 때려잡을 수 있어요. 무려 따라큐타를 인파이트로 깔 수 있습니다. 라고 원래는 약을 팔라고 타부자고 잘 잡는다 도를 하려고 준비한 건데 이게 진짜 좋은 거야. 의외로 개꿀이더라고. 아니 약팔이가 아니야 새끼야. 일단 들어봐봐. 일단 테라스탈이 없으면 사흉수한테 존나 세요. 보통 요즘에 파오젠이나 딩루, 무쇠보따리, 저승가숭 이런 애들이 선봉으로 오잖아요. 특히 내 파티에 하마돈이 있으면 무쇠 보따리까지 선봉으로 나오잖아. 근데 꼬이밍고는 사흉수는 물론이고 저승가숭과 무쇠 보따리까지 모두 대면에서 때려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선봉으로 내기가 아주 편합니다. 그러면서 원래 격투 타입이 나오면 타부자고랑 날, 날개치는 머리로 교체해서 막잖아 상대가. 근데 얘는 배짱이라서 쟤들이 교체해서 못 나와요. 나오면 죽어. 타부자고는 바로 죽고 날치모도 인파 두 방 치면 돼. 아니면 부버 갈기거나. 거기에 일반적인 격투 타입 기띠 어태커는 파오젠 약점을 찔러도 파오젠보다 느리니까 두 번째 선공기에 그냥 털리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무려 우선도 플러스 이에 페인트를 배워가지고 파오젠을 손쉽게 때려잡을 수가 있습니다. 테라스타만 아니면, 그 시스템만 아니면 망나뇽 신속보다 빠르게 멀티스케일을 깰 수도 있고요. 그래서 꼬이밍고를 쓰려면 지금이다 싶어서 아주 자신있게 소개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상이 무려 여덟 개가 나와서 그 중에 세 개를 뽑아야 되는 고민을 할 정도로 매우 좋았습니다. 물론 사기는 아니죠. 그 의외로 의외로 좋았다. 이번에 사용한 꼬이밍고 형태는 이거고요. 얘가 특징이 공격은 애매한데 자속기의 기술 이력이 높아서 데미지가 잘 나와요. 비행이랑 격투타입 특징인데 주력기 데미지가 삼만 삼천은 거뜬히 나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파오젠, 저승가숭, 타부자고, 무쇠보따리 이런 게 나올 것 같다 싶으면 자신있게 선봉으로 내서 인파이트 혹은 부벌을 박으면 유리하게 경기를 이끌 수가 있어요. 배짱 덕분에 교체가 못 나오는 게 참 좋아. 페인트는 파오젠 상대를 보다 쉽게 하기 위해서 넣었고요. 도발은 어서러처나 하마돈 하품 막으려고 넣었는데 망나뇽이 껄끄러우시면 얼음 테라버스트를 넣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아, 그러면 자세한 내용은 댓글을 참고해주시고 배틀 영상에서 자세한 사용법을 보시겠습니다. 상대방 파티 이런데 우리 친구 파오젠과 단무지가 있어요. 그럼 그 둘에 강한 꼬이밍고에 가보겠습니다. 꼬이밍고에 나머지는 하마돈이랑 고동다를 갈게요. 네, 이렇게 갈게요. 상대 선봉 이유이 위유이더라도 우리 위대하신 꼬이꼬이는 위유이에게 뭐냐 한 방에 쓰러지지 않습니다. 악파에 풀죽지만 않으면 돼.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망나뇽 교체 아니길 바래요. 오버히트 탈출팩 망나뇽이면 곤란하다고. 인파이트 발사, 사이코키네시스 기하베띠 발동. 소신발언. 꼬이밍고 죽기 살기 배워야 한다. 다들 인정하시죠? 꼬이밍고 선공 죽기 살기 배워야 한다. 개야 최강 역시 꼬이꼬이야. 이 안경이라서 하마돈을 한 방에 보내기 위해 나왔겠죠. 오버히트로 아마도. 다리 진짜 나무 막대기로 툭 치면 부러질 것 같다. 망나뇽! 우리 망망이는 그 신속을 바로 치지 않나 싶은데 하마돈 바로 가봐라. 네. 꼭 씩씩. 멀티스케일은 페인트가 아니라 모래바람으로 까야 제맛이겠지.
아, 그렇지. 어, 데미지 세요. 머리띠 같진 않아요. 머리띠 같진 않고 데미지는 세요. 공격의 풀보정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내구가 어느 정도 눈에 보이니까 여기서는 스텔스록부터 칠게요. 지진 공격. 얘 왜 배를 째지? 이 사람 리셈인가? 리셈이면 용충을 쳤을 텐데. 앙코르가 있나? 신속 앙코르인가? 그럴 수도 있겠네요. 신속 앙코르일 수도 있겠어요. 아, 신속 앙코르라서 이러는 걸 수도 있는데, 뭐 앙코르면 앙코르 한번 맞아주지 뭐. 어, 아픔. 모래턴 관리도 해야 되니까. 아니네. 아, 다행이야. 괜히 설레발 안 해서 다행이에요. 하품. 이 다음에 리셈 헬멧이라도 우리 위대하신 하마도님은 그 깰 수 있지. 아, 버, 버티고 이제 무한을, 무한을 발동할 수 있지. 깰 수 있지가 아니라. 이건 지진해봐. 저 사람 뭔가 타부자고 교체 가능하다. 타부자고 교체면 승리한다. 파오젠! 하품을 했어야지 진영아. 하품을! 하품을 했어야지 진영아. 하품을! 하품을 했어야지. 왜 여기서 지진을 치는 거야 멍청아. 아, 하품했어야 되는데 개망했네. 네. 아니, 하품을 했어야지. 허허, 이런 유감스러운 일이 있는가. 저거 페인트 되겠지? 저거 안 되나? 잠깐만, 좀 애매, 애매모호하구만. 일단 하품. 고드름 딸꾹이. 네네네네. 그러니까 야, 이거 바로 꼬이민고를 내면 상대가 읽을 가능성이 있다. 항상 차분해야겠지. 네. 사, 삼십이 초쯤 고민한다. 이쯤에서 낸다. 가라 꼬이밍고. 난 답이 없다. 근데 저거 페인트에 되겠지? 안 될 수도 있어. 되겠지? 위력이 삼십이라서. 네네. 갑니다. 페인트! 아, 못 읽죠? 빵! 최강 역시 꼬이밍고야. 아, 못 읽죠? 못 읽죠? 못 읽죠, 여러분들. 이게 페인트가 채용률이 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사 점 팔 퍼센트인가? 사 점 팔인가 이 점 팔입니다. 못 읽지. 아이, 수락 데미지 들어가는 것이 아주 보기가 좋군요. 브레이브. 아니야, 도발해. 이상한 거 못하게 아예 막아. 아, 가장 안정적인, 가장 안정적인 방법. 네네. 괜히 부부쳤다 이상한 거 나가면 기분이 안 좋다고. 날개식이 어림도 없습니다. 써내 치십시오. 브레이브버드. 신속. 도신발언. 배짱 신속 막아야 한다. 네, 배짱이면 선공기 막아야 한다. 고동달 가자. 여왕의 배짱이어야 한다. 에, 망, 뭐냐, 고동달 상대 망나뇽에 대하여 지진이 있는데 뭐 지진을 칠 순 없겠죠. 상대가 지진을 칠 순 없겠죠. 어, 강철테라 아이언헤드.
이 노말테라 신속이 은근히 부담돼가지고 어, 어 죽기 살기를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죽기 살기를 배우면 그 뒤에 있는 포켓몬한테 죽기 살기를 치는 역시 신속이죠. 그 명품 플레이어 가능한데 되게 아쉬워요 굉장히. 가자 고동달 아이언 헤드 한 방 나올걸 이거? 예, 공격 항성이라서. 아, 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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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버틴 건가? 야, 역시 역시 그 새끼야? 이거 정말 예사롭지 않은 포켓몬이에요. 뭐 급소에도 안 죽으니까. 이번엔 물고 버티기. 아그작. 네, 준 전용기니까 한번 써봐야지. 물고 버티기. 아, 꼬이밍고 아주 잘했어. 완벽했다고. 그래, 뭐라고? 꼬이밍고 두 번 치기로 파오젠 잡아먹을 수 있다고요? 아, 두 번 치기는 위력이 삼십 아니냐? 삼십, 삼십 아니냐? 상대방 파티 이번에는 아쉽게도 타부자고가 없네요. 타부자고가 있었어야지. 타부자고가 있었어야 내가 꼬이꼬이를 낼 거 아니야? 대놓고 타부자고가 없구만. 아, 이러면 고민이 심한데. 그래도 내자. 아, 꼬이밍고에 플라제스에 나머지 한 마리 마릴리 가봐. 갈만해. 파오젠. 우리 파오젠이 꼬이밍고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할 겁니다. 왜냐? 자기가 기디니까 고돌 다음에 고, 얼음 뭉치나 기수치면 이기는 거 아니냐라고 망상을 할 거예요. 뺄 것도 딱히 없어. 빼봤자 따라큐 나와도 탈 깔 수 있고 그 다음 부부 한방이고 날치모 나와도 기합 뭐냐 뭐 기합을 까거나 데미지 줄 수 있습니다. 인파이트 발사. 칼춤을 썼다. 그 다음 얼뭉치겠다. 칼춤 얼뭉치겠다. 어, 그래요. 칼춤 얼뭉으로 혼을 내겠다. 죽을 준비해라 파오젠. 어림도 없다는 걸 알려주마. 아주 건방져. 그러니까 말이야, 너무나 건방져. 고또를 쳐야지. 매우 thank you 하군요. 기아벨트를 보존하고 돌파하겠어요. 네, 페인트 발사. 절대 안 빼지? 상대가 뭐하고 있겠어요 여러분들. 그 풀죽어라 기도하고 있어요 아마도. 아니 선공기 배우나 검색하고 있는 거야. 아니면 얘가 정강석활 배우나 검색하는 건데. 헤야! 페인트입니다. 페인트 삼인가 그래요. 이가 아니라 삼인가 그래. 그래서 신속보다 빠를걸요? 아닌가? 방어가 삼이고 페, 어, 삼, 어, 삼이야 삼이야. 방어도 무시해 애초에. 방어나 판별 무시하지 페인트는. 망나뇽! 아, 이 망나뇽은 뭐 할지 몰라서 되게 애매한데 도발해봐. 네, 신속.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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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머리띠 아니다. 내가 인파 쳐가지고 방어가 내려간 거야. 아니, 머리띠 아니에요. 제가 인파 쳐서 그 방어가 내려간 겁니다. 아까 말했듯이, 방금 말했듯이 우리 페인트는 우선도가 삼이기 때문에 상대 망나뇽 신속보다 빨라. 그리고 느린 도발이었기 때문에 도발턴도 많이 남았어. 페인트로 멀티스케일을 해제해라. 이예요? 이예요? 아, 이였어요? 이더라도 내가 더 빨라. 아니, 스피드가 더 빨라 애초에. 네, 신속보다 더 빠른 페인트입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뭐든 상관없어. 망나뇽 신속보단 빠르니까. 윈디면 좀 난감할 수 있겠다. 마렐리 가라. 아, 근데 하마돈 낼 걸 그랬어 그냥. 음, 하마돈을 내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 이거 뒤에 나머지 하나가 몰라나? 어, 치근거리기. 배북치기에는 상대가 뭐 할지 몰라가지고요. 애매합니다. 아, 이거는 아쉽다. 아, 괜찮아. 한 방이니까. 근데 에... 자몽이를 먹는 게 좋았는데 못 먹어서 내구가 조금 아쉽게 됐어요. 특히 상대가 만약 나머지 한번 딸라큐라면 날개치는 머리 날치모면 이겼지? 플라제스가 날치모한테 진리가 읊었죠. 그리고 상대가 멍청하게 여기서 애교를 부릴 수도 있습니다. 애교를 부릴 수 있으니까 너 혹시 나는 마음에 배북 한번 해볼래? 아, 아깝네. 때릴걸. 네네네네. 때릴걸. 때렸어야 했다. 사이코쇼크 있을 수 있겠다. 이러면 이런 사이코쇼크가 있을 가능성이 있어. 조심해야겠네. 뭐 일단은 아쿠아제트. 어, 이러면 무조건 있겠는데? 어, 무조건 이겠어 이러면. 아마도. 명상하지 말자. 명상하지 말고 바로 드레인 키스 다음에 컷을 노립시다. 네네. 드레인 키스. 매지컬 플레임 한다 그래도 은밀망토 때문에 안 떨어져. 내가 풀타입인 줄 알고 맵을 쓰는 거 아닌가요? 처음 보는 포켓몬이면 검색하기 때문에 아닙니다. 처음 보는 포켓몬이면 검색하기 때문에 그 그런 거 안 해. 아, 테라하네. 근데 이거 불꽃 테라라 되겠지. 나 이거 이거 드레인 키스 다음에 사이코 키네시스에 아마 명상할 걸 그랬네. 이러면 뭐 결과적인 이야기지. 사이코 쇼크! 어, 역시 있네요. 쇼크가 요즘엔 다 있더라고요. 저런 형태라면. 아, 되네 되네 되네. 무난하네. 급수에 맞았다. 아, 급수 아니어서도 내구가 내구에 아예 안 들어가 있네요. 씨에스 부, 부스트 에너지예요. 씨에스 부스트 에너지. 아예 내구에 안 들어가 있어요. 이번에 사이코키네시스 명상을 봤다. 어, 요즘에 저거 많네. 요즘 저게 은근히 많아 진짜로. 해피나서 무조건 악테라여야 돼. 저게 아니더라도 그 루미나 콜리전이 있어가지고 무조건 악테라, 악테라여야 돼요 요즘에는. 뭐 사이코 키네시스 쇼크 안 죽으니까. 예. 그 포도 무난하니까. 꼬이밍고가 아주 잘하고 있어 오늘. 꼬이밍고 벌써 어 벌써 퇴근이에요. 꼬이밍고는 아주 잘하고 있어.
우리 다이고님, 이거는 꼬이밍고 좋네. 이런 거, 이거는, 이런 거는 꼬이밍고 좋네 또. 꼬이밍고에 따라큐에 나머지 한 마리 고동치는 달래면은 기분이가 아주 삼삼할 것 같구만. 아, 과제는 하는 도중에도 고통스럽잖아요. 위유이, 하하, 이유이는 이, 아, 너무나 쉽지 위유이는. 상대 위유이에 대해서 인파이트 발사 넣었다. 설마 타부자고가 나오는 거 아니겠지요? 아, 야, 몰라요. 이걸 상대방 등수가 꽤 있는데 이걸 또 몰라. 그 와중에. 잘 가라 타부자고. 아니네, 울멧이라서 울멧 주로 나왔네. 에, 울멧이죠 이거 버티면. 어, 아닌데? 모르나 보네. 정말 감사합니다. 역시 백십사위야 인파이트. 야, 역시 백십사위야. 상대방 지금 뭔 생각해? 소신발언, 은밀망토면 배짱 씹어야 된다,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위유이 반갑다. 위유이. 꼬이밍고 상대 위유이에 대하여 인파이트 가위로 다리 싹둑 잘릴 듯 진짜로. 꼬이밍고 꼬임 너무 가늘어. 기합에 뛰고요. 분연을 했어야지. 화염방사나 분연 화상을 노렸어야지 친구야. 차라리 그렇게 해서 일 대일 교환이라도 했어야지. 지금 개망했잖아 지금 이러면. 거기다 나머지 한 마리 망나뇽 같은데? 망나뇽이더라도 페인트로 상대의 멀티 스킬을 깨고 갈 수 있어요. 맨날 사흉수 패러독스 파오젠 나와서 고드름 떨구기 이지랄만 하니까 모르잖아. 성스러운 칼만 쓰니까. 따라큐 따라큐더라도 따라큐 야습보다 내 페인트가 더 빠르다. 야습의 우선도는 일, 페인트의 우선도는 이. 페인트 발사. 무려 탈까지 까고 완벽하게 찾아갑니다. 완벽하게. 어. 그리고 페인트로 탈 깔 수 있어요. 왜? 배짱이니까. 배짱이니까. 야습. 좋아. 진정한 따라큐를 보여줄 시간이에요. 진정한 따라큐. 따라큐. 진정한 노말테라 따라큐. 뒤통수에 뒤통수라고. 지금 상대방 꼬이민구한테 뒤통수 맞고 어, 따라큐한테 또한 뒤통수를 맞을 것입니다. 아, 프렌치네. 잘가.